자, 집 주변 울타리 가에 한번 가보십시오. 아마 이런 가느다란 줄기를 주렁주렁 달고 있는 이런 식물이 보일 겁니다. 자, 이 식물 정확하게 이름은 사이질빵 새순입니다. 자, 이 사이질빵은 줄기를 잘라서 약용 많이 하지만은 오늘은 이렇게 주렁주렁 새순이 많이 달려있는 이 순을 채취해서 아주 맛있는 나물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자, 이 새순을 수레나물이라 그러죠. 자, 채취하실 때는 아주 부드러운 한 마디 정도만 끊으시면 됩니다. 저도 오늘 조금 채취했습니다. 이 나물, 즉 수레나물은 엄청 맛있는 나물입니다. 살짝 데쳐 가지고 갖은 양념으로 아주 조몰락조몰락 무쳐 놓으면 참 맛있는 나물이 되죠. 조금 많다면 묵나물 만들어 드셨다가 가을이나 또는 겨울에 드시면 참 맛 좋습니다.